울산시립미술관 공론화 과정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전시와 주차 공간을 늘리고 문화예술 전문 도서관을 새로 건립할 예정입니다. 지진이나 폭발 등 각종 재난에 특화된 전국 최대 규모의 안전체험관이 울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울산 지역 경제가 처한 현실을 짚어보는 연속기획. 오늘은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들어봤습니다. 중구에 있는 울산고등학교의 송정지구 이전이 사실상 확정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주군 세인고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4일 화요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울산시립미술관 건립 개선안을 마련하기 위한 공론화 과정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기존 건축 설계에는 큰 변화가 없는 대신 전시와 주차 공간을 확장하고 문화예술 전문 도서관이 새롭게 건립될 예정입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5차례 전문가 회의와 한 차례 시민 토론회를 거쳐 나온 울산 시립미술관 개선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 전시 공간 확장입니다. 시립미술관 예정 부지 인근에 새로 짓기로 한 중부도서관 부지에 문화예술 전문 도서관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시립미술관과 연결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시립미술관이 부족한 전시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물리적으로 확장되는 측면이 있고,
대신 300억 원의 예산을 들여 중구혁신도시에 중부도서관을 새롭게 지을 계획입니다. 부족한 주차 공간은 비공사 주택재개발조합이 기부 체납하는 부지에 주차장을 만들어 해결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되면 미술관 입장객이 이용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기존 100면에서 2배까지 늘어납니다. 시립미술관 옆 객사 부지는 본격적인 객사 복원이 시작될 때까지 임시 주차장과 야외 행사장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문화행정뿐만 아니라 행정 전반에서 시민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공론화를 거치면서 미술관 건립이 최소 6개월 이상 지연되고 건축비 용도로 이미 받은 국비 26억 원을 국고로 반납하는 등 공론화 비용 지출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울산시는 내년 7월 미술관 착공에 들어가 2021년 12월 문을 연다는 계획입니다. 울산시가 민선 7기 처음 시도한 공론화 과정이 꽤 성공적이었다고 스스로 평가를 내림에 따라 앞으로 주요 정책 결정에 공론화가 적지 않게 도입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지진이나 폭발 등 각종 재난에 특화된 전국 최대 규모의 안전체험관이 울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산업시설과 원전이 밀집한 데다 잦은 지진이 발생하는 울산의 특성이 반영됐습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필로티 구조 건물이 붕괴돼 주차된 차량을 덮쳤습니다. 상점 간판이 흔들거리고 부러진 전신주에서는 불꽃이 튀며 전류가 흐릅니다. 강진의 방사능까지 유출돼 아수라장이 된 도시에 시민구조대가 투입되고 VR 영상을 따라 움직이면서 대피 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VR 공간을 보면서 차후에 이런 일이 있으면 대체 능력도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예.
대형 폭발 사고가 난 산업 현장. 안전모를 쓴 작업자를 향해 망치와 벽돌이 떨어지고 맨홀로 추락하는 사고가 잇따라 발생합니다. 안전띠를 착용했을 때 골든타임은 최대 30분. 구조대가 올 때까지 버티는 요령을 소방관들이 알려줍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화학재난 체험관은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사고의 충격을 느껴볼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이게 안전이 얼마나 소중한가, 또 얼마나 잘 지켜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들이 진짜 몸소 실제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재난과 생활안전, 어린이 기초 등 3개 분야 15개 체험시설을 갖춘 안전체험관은 17,000여 제곱미터 부지에 327억 원의 예산을 들여 1년여 만에 완공됐습니다. 예약제로 운영하며 하루 최대 500명까지 체험이 가능합니다. 성인은 3,000원, 고등학생까지는 무료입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
울산시가 원전 사고 때 효율적이고 안전한 주민 대피를 위한 시뮬레이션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와 김종훈 국회의원은 오늘 울산시청에서 방사능 방재대책 울산시민 안전토론회를 열고 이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울산시는 내년 1월에 시민단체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자문단을 구성하고 3월에 시뮬레이션 구축을 위한 용역을 발주해 2020년 완료할 예정입니다. 울산 지역 경제가 처한 현실을 짚어보는 연속기획입니다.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듣는 현장 토론회가 열렸는데 정부와 지자체가 내놓는 지원책이 현실과 맞지 않는다는 하소연이 이어졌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와 울산시가 마련한 현장회의에는 울산 지역 중소기업 관계자들과 소상공인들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작은 회사라는 이유로 받는 불이익부터 없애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소방본부나 이런 데 가보면 굉장히 냉담해요. 세계 일류 제품 만들어도 한국에서 쓸 땅이 별로 없다.
B 종류를 제출하라고 하고 또 다른 기업은 C 종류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 매년 그렇게 제출하라고 하는 신용보고서 비용만 하더라도 기백만 원에 이릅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불경기를 해소한다며 지원책은 쏟아내지만 정작 현장에서 체감하기는 어렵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새로운 창업기업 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기지원한 수많은 정부 예산이 들어간 창업기업들을 유지 관리해주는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재단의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업체를 잘 선별해가지고 그 업체가 조금 힘들 때 조금 더 이렇게 푸시를 또 해준다면.
수십 년 일하며 경력을 쌓고도 불경기를 이유로 밀려난 퇴직자들을 적극 활용해달라는 요청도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 경제 생활을 해야 될 게 앞으로 20, 30년 더 해야 되는데 예. 뭐 아시다시피 직장이라는 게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창업 일선에 많이 나오고 있고
선배 중소기업인들과의 다양한 교류 그리고 1년 동안 incubating이 아닌.
이들은 지자체가 현장의 목소리를 더 적극적으로 듣고 현실에 맞는 지원책을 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중구에 있는 울산고등학교의 송정지구 이전이 사실상 확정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주군 세인고의 송정 이전은 결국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진 건데 재단 측과 학부모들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경쟁적으로 송정지구 이전을 추진한 울산고와 세인고 두 사립고등학교의 운명이 갈릴 전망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지난 6월 학교 위치 변경을 신청한 울산고의 송정지구 이전에 대한 마지막 협의회에서 일단 최종 판단은 유보하고 검토 기간 연장을 통보했습니다. 울산고 학교법인인 창강학원 측과 부지 매각 절차 등을 추가로 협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좀 더 종합적으로 이제 검토를 하고 법인과 협의할 부분이 있어서 좀 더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서 조만간에 위치 변경 계획 승인 여부를 결정하도록 할 계획이 있습니다.
교육계 일각에서는 울산고의 현 부지 감정가가 400억 원이 넘고 총동창회의 협의도 끝난 만큼 조만간 최종 승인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송정지구에 반영된 고교 부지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소유로 북구 송정동 일원 13,000여 제곱미터, 조성원가는 제곱미터당 93만 원, 모두 129억 5천만 원으로 오는 2022년 개교 예정입니다. 문제는 울산고와 함께 송정지구 이전을 신청한 울주군 세인고등학교입니다. 당장 내년부터 학교 부지가 용암산업단지에 포함되는 데다 울산 지역에서 다른 대체 부지를 찾아야 하는 난제를 안게 됐습니다.
울산 시내 어디를 가더라도 똑같은 입장에서 예를 들어 다원동을 간다 그러면 다원동 주민들도 똑같이 하면 우리 학교는 갈 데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충분하게 저희들은 주민들한테 나중에 설명도 한번 하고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울주군 천상과 북구 강동에 이어 세인고의 북구 송정지구 이전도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애꿎은 학생 피해로 이어지지 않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욱입니다.
울산시의회는 오늘 의사당 다목적 회의실에서 혁신형 공공병원 설립을 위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주제 발표에 나선 옥민수 울산대학교 병원 교수 등 참석자들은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나서 범시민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정부는 올 하반기 공공병원 설립 기본계획을 수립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반면 황세영 시의장은 오늘 국회를 방문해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공공병원 설립 촉구 결의안과 12,000여 명이 참여한 서명지를 전달했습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울산지역대학의 학장이 10개월 가까이 임명되지 않자 울산지역 동문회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동문회는 지역에 학장이 없는 곳은 울산밖에 없다며 2,300여 명이나 되는 재학생 관리에 소홀하지 않게 상근 학장을 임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방송통신대학은 적임자를 찾지 못하고 있다며 부산 지역 대학장이 겸임하고 있어 학사 일정 등에는 전혀 차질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7기 송철호 시장의 핵심 공약 현실화를 위해 울산발전연구원이 본격적인 연구에 착수했습니다. 울발연은 민선 7기 4대 중점 사업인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발전단지 조성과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 시설 현대화, 울산시민 복지 기준선 마련, 태화강 비전 2040 계획 수립을 위한 기초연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울발연은 또 북방경제협력 등 민선 7기 시정에 부합하는 6대 연구과제를 선정해 이슈 리포트를 발간할 계획입니다. 학원 불법 행위와 불법 과외를 근절하기 위해 실시되고 있는 신고 포상금제가 제대로 정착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4건의 신고가 접수됐지만 3건은 증거 자료 불충분으로 포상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고 올해 신고 건수도 단 한 건에 그쳤습니다. 학원이나 교습소, 개인과외 교습자의 무등록 운영이나 교습비 초과 징수에 대해 신고하면 포상금을 주는 신고 포상금제가 지난 2009년 7월 도입됐습니다. 울산 여상 금지현 선수가 어제 경남 창원국제사격장에서 열린 2018 세계사격선수권대회 10m 공기소총 단체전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금지현은 팀 동료 임하나, 정은혜와 결선에서 1886.2점을 합작해 1879점을 기록한 인도를 꺾었습니다. 10m 공기소총은 이번 대회부터 40발에서 60발로 늘어나 한국팀의 점수가 초대 세계 신기록이 됐습니다.
중부경찰서는 함께 사는 고향 선배를 흉기로 찌른 혐의로 중국인 37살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어젯밤 11시쯤 중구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함께 사는 고향 선배 47살 B씨와 말다툼을 하다 B씨를 흉기로 찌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울산지방법원 이준영 판사는 구급대원을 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58살 A씨에게 벌금 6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5월 술에 취해 머리를 다쳐 쓰러져 있던 중 구급대원이 응급처치를 하고 자신을 들것으로 옮기려고 하자 아무런 이유 없이 이 구급대원을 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올해 울산공항으로 가는 항공기 100대 중 두세 대는 결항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올 들어 7월까지 울산공항에서 이착륙한 항공기 4,106편 중 2.7%인 110편이 결항해 포항과 군산 등에 이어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결항률이 높았습니다. 결항 원인은 기상 악화가 60편, 김포나 제주에서 결항돼 중간 기착지인 울산에서 결항된 게 48편으로 접속 결항률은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울산항 민자부두 운영사인 태영 GLS의 목재부두를 액체부두로 변경해 사용할 것을 허가했습니다. 태영 GLS는 목재부두에서 펄드와 우드칩을 제외한 물량이 부족해 경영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현재 유나이티드 탱크터미널이 태영 GLS의 부두 용도가 변경되면 1,000억 원을 들여 저장 능력 23만 5천 킬로리터 규모의 탱크터미널을 2020년 6월까지 조성할 의사를 밝히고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울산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오늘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장애인의 삶과 사회적 편견에 대해 조명하는 개폐막작 어른이 되면을 포함해 딩동, 나는 세상을 느낀다 등 장애인 인권 영화 6작품이 상영됐습니다. 이번 영화제와 함께 장애인식 개선을 위한 발달장애인 그림 전시회가 미디어 갤러리 빛날에서 오는 8일까지 진행됩니다. 주거 밀집 지역으로 만성 주차난을 겪고 있는 울주군 천상 지역에 공영주차장이 조성됩니다. 울주군은 국유지인 범서읍 천상리 일원 1필지에 공영주차장 조성을 위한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신청하고 부지 매입 절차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천상지역은 1990년대 아파트 단지가 대거 조성됐지만 주차 공간이 협소해 도로변 불법 주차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영수 작가의 두 번째 창작집 갯마을 복각본과 포켓북 형식의 오영수 작품집이 나왔습니다. 오영수 문학관에 따르면 복각본 갯마을은 최근 편집 방향에 맞게 가로쓰기로 고쳐였고 세로쓰기에 1957년 재판본을 곁들여 두 권을 한데 묶은 형식으로 발간됐습니다.